내일 이화영 전 평화부지사의 대법원 최종심이 나온다. 단순한 한 사람의 재판이 아니다. 이건 이재명 대통령의 정치 생명과 여야, 정국의 향방이 걸린 중대 분기점이다. 이화영 전 부지사, 이재명 지사 시절 경기도 대북사업의 핵심 실무자였다. 쌍방울 그룹으로부터 억대 뒷돈을 받았다는 의혹으로 기소됐고 그 자금 일부가 이재명 대표 측에 흘러갔다는 진술도 수사 과정에서 나왔다. 하지만 이화영 측은 진술을 여러 차례 번복했다. 처음에는 이재명 지사에게 보고했다고 했다가 뒤에 가서는 검찰의 강요였다며 말을 바꿨다. 그래서 내일 대법원 판단이 매우 중요하다. 진술의 신빙성, 법적 유효성, 정치적 연결고리, 이 모든 것에 대한 사법부의 최종 결론이 나오는 것이다. 유죄 확정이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 및 정치적 타격은 현실화된다. 대통령 리더십도 흔들릴 수 있다. 무죄 또는 파기환송이면 검찰 수사는 동력을 잃고 민주당은 정치 탄압이었다며 공세에 나설 것이다. 내일은 이화영의 날이 아니라 대한민국 사법의 날이다. 정치가 아니라 정의가 이기길 모두가 지켜보고 있다.